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6월 14일 금요일입니다. 비트코인 66,900달러 마이너스 2%, 미국 PPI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되고 하락을 했습니다. 이더리움도 마이너스 2%, 솔라나 마이너스 4%, 아발란체, 시바이누, 중소형 알트코인 하락은 지속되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7만 달러 정도는 올라줘야지 알트코인도 상승할 수 있는데 나스닥 플러스에 하루 전 FOMC 인플레이션율도 긍정적이라서 롱 포지션 잡는 투자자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비트코인 롱 잡으면 무조건 수익이라는 롱 포지션들 싹 청산돼야지 비트코인이 본격 상승할 수 있습니다. 기관들이 저점 받쳐주고는 있지만 롱 포지션 비중이 이렇게 커버리면 횡보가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고요. 비트코인 롱 포지션이 역대급 물량으로 3월 불장보다 선물 미결제 약정 볼륨은 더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우선 하루 전 FOMC도 긍정적이었는데 나스닥 상승 잡고 코인 하락 오는 이유는 미국 PPI 생산자 물가지수 때문입니다. 컨센서스 0.1%보다 낮은 마이너스 0.2% 실제치 나왔는데 작년 10월 나스닥 빠지고 비트코인 횡보할 때도 여기 구간 PPI가 낮게 발표가 되었었고요. 미국 기업 실적은 고인플레이션율에 잘 나오지만 소비자들 지갑은 얇아지고 구매율이 이전만 못해지고 미국 기업들도 생산을 많이 못한다는 의미가 될 수가 있죠. 하지만 작년에도 PPI 내려가면서 침체온다, 금리 빨리 내려야 한다고 했다가 올해 초 0.5%, 0.6% 크게 상승을 했고요. 하락폭도 작년 10월보다 작아지면서 롱포지션 청산 변명거리밖에는 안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리플 CEO 갈링하우스 여름 안에 소송 끝난다, SEC와 합의할 것이라고 의미심장한 말을 했고요. 9월에 미국 법원 판결 앞두고 있는데 이번 판결에서 리플이 얼마나 벌금 내야 될지 책정이 됩니다. 리플이 항소하고 대법원까지 갈 수 있겠지만 첫 번째 나온 벌금이 얼마냐에 따라서 항소나 대법원에서도 벌금량이 줄어들 수 있고요. 대신 고등법원으로 갈수록 법률 비용은 2천억 이상 들기 때문에 리플이 빠르게 합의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SEC는 2조 벌금 책정을 했지만 리플은 1천억으로 20분의 1만 벌금 내겠다고 이야기해둔 상황이고요. 리플 벌금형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은 것이 2022년 코인 폭락의 원흉인 권도형 씨가 SEC와 벌금 합의를 마쳤습니다. 6조 벌금 납부하는 걸로 시장 예상한 7조보다는 낮은 수치고요. 권 씨는 처음에 100만 달러 내겠다고 이야기했고 미국 검사청은 7조 원 납부를 이야기했었는데 결국에는 6조 원으로 합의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리플 2조에서 1조 정도로 낮추는 게 아닐까 희망이 있는 거고요. 혹시나 4분의 1, 5천억에서 2천억까지 리플 벌금 책정되면 리플 가격에는 호재인 거죠. 당장의 알트 시장 좋지 못해서 6월 7월 호재 터져도 상승 못할 가능성이 있지만 9월에 극적으로 합의가 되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과는 세력들 이미 알고 있는 거고 최근 나스닥 상승에 비해서 비트코인, 알트코인 상대적으로 못 오르는 것도 세력들도 저점에 매수하기 위한 개미털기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바이낸스 5조 5천억 벌금 확정에 창펑자오 창업자도 9월에 출소하고 권도형도 6조 벌금 확정이며 SEC가 코인 규제에 대해서 가이드라인 방향성을 확실히 잡고 있다는 점 의미를 합니다. 리플도 벌금 얼마 나올지 알고 있다는 거죠. 대신 바이낸스나 권도형하고 리플 소송이 차이 나는 것은 SEC와 1대1로 합의하는 것이 아니라 법원 본재판까지 갔다는 점입니다. 리플은 2020년 소송 이후 변호사비 포함 법률 비용만 2천억 넘게 사용했는데 벌금이 2조니까 빨리 합의한다면 1조에도 소송 끝날 가능성이 있는 거죠. 바이낸스나 권도형은 리플 사례가 있으니까 벌금을 조금 더 내더라도 장기로 시간 끌지 않고 빨리 끝내겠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더욱이 비트코인, 알트코인 많이 올랐고 연말 바이든 재선에 불장 한 번 더 올 수 있기 때문에 합의 이후 빠르게 코인시장 돌아오면서 수익 보자는 의미일 수가 있고요. 일각에서는 바이낸스 5조 벌금이나 권도형 6조 벌금이 약하다, 투자자 손실은 50조 이상 더 많이 받는데 이렇게 6조만으로 끝나냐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벌금도 낼 수 있는 정도로 나와야지 납부가 가능한 거고 무작정 50조, 100조 이렇게 벌금 나오면 오히려 먹튀하고 잠수 탈 가능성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 투자자들은 손실 복구 못할 가능성 높고 한국 다단계 조희팔 사건 같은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그럴 바에는 벌금 납부로 합의 보고 알트 시장도 5조, 6조 작은 금액이 아니니까 본보기 되면서 다시 벌어서 갚아라고 하는 거죠. 바이낸스의 5조 벌금도 역대 가장 높은 수치였는데 루나코인은 6조로 더 많습니다. 이 정도 벌금 받아내면 SEC 겐슬러 의장도 체면 살면서 재무장관 승진하는데 발판을 만들어진 거죠. 미국 세수가 바이낸스 권도형으로 10조 이상 확실히 늘어나는데 SEC나 미국 금융감독부서는 처음에는 느슨하게 애매하게 법안 만들었다가 문제 생기면 바이낸스 루나처럼 본보기 만들고 시장을 규제합니다. 처음부터 규제 만들어서 타이트하게 시장 축소시키면 무서워서 시장에 들어올 만한 기업이 없는 거죠. 바이낸스 권도형 벌금으로 어느 정도 코인 소송은 정리되어가는 상황이고 다음에는 리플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11월 대선까지 알트 불장 나오고 리플 소송 종료라는 겨보제 나오게 되면 리플 가격 쭉쭉 상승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코인 완전한 매수 타이밍이 언제냐 커뮤니티 글 보다가 좋은 참고사항이 있어서 공유를 드리고요. 2018년 1월 가상화폐 폭락에 투자자들 멘붕 오고 세면대 컴퓨터 부쉈다 인증글 남겼다는 기사입니다. 당시 비트코인 한 개당 2천만 아래였는데 17년 말 2,700만원까지 올랐다가 마이너스 30% 되니까 세면대 부수고 모니터도 박살내버린 거죠. 최근 시장이 중고수 많아서 이렇게 집안 살림 던지는 분은 적을 듯 합니다. 우리 중경투 가족들 같은 경우 이런 단계는 벌써 지났죠. 코인 투자하면 업비트에서 매수 이후 수익률이 당장 플러스 되는 경우보다 이렇게 마이너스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마이너스 되면 심리 자체가 움츠러지고 왜 빨리 안 오르냐 초조해지는 게 일반적이고요. 대신 수익 나도 다른 코인은 2배 3배 잘 오르는데 왜 내 코인만 30% 수익이냐면서 자책하기도 합니다. 코인, 주식, 부동산 모두 포함해서 1년에 20% 이상 수익 보셨다면 정말 투자를 잘한 거고요. S&P 시장 연평균도 10% 미만이고 은행 이자도 4%도 안 됩니다. 투자는 얼마의 시드머니 들고 하냐보다는 스스로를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는지가 관건이고요. 자기를 잘 다스려야 되는 거죠. 투자 경험이 적거나 처음부터 큰 자금 넣으면 상승이나 하락 모두 초조해지면서 급우울해지는데 이런 것은 장기간 투자하면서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하락 온다고 해도 버텨야 하고 견디는 것도 하나의 공부고 경험이다 생각해 두시면 되고요. 최근 같은 시장 연말 희망이 있지만 또 언제 상승할지도 모르는 구간이라 다 팔 수도 없고 불안감은 극대화되는 구간이죠. 대신 중경투 유튜브에서 항상 멘탈을 잡아가셔야 되는데 코인의 긍정적인 소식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최근 고래 매수량 보면 6월 10일 이후 급증한 것을 볼 수 있고요. 6월 초에도 한 번에 10,000개 이상 매수한 고래들로 단기 반등 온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20만 개 더 많이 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로 보면 주봉상 25일선 5월에 한번 터치하고 다시 한 번 더 내려오는데 2016년 7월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 상승할 때도 25일선 두 번이나 retesting하고 본격 거대 상승이 났고요. 1년 내내 상승만 했었죠. 때문에 현재 우리가 여기 구간 있을 가능성이 높고 다시 한번 내려온다고 해도 추가 매수 타이밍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2016년과 거시환경도 비슷한 점은 미국 주도의 코인시장 움직이고 있고 당시에도 나스닥은 불장이었고요. 이더리움 역시 고래들 최근 저점에 매수하면서 24만 개 8억 4천만 달러의 대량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더리움 최근 하락에 세력들 더 많이 샀다는 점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정적인 시그널도 동시에 나오는데 마이크로스트래터지 전환사채 5억 달러 발행하면서 비트코인 매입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터지가 비트코인 매수하면 긍정적인가 아닌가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3월 7일 7만 3천 달러에서도 7억 달러 비트코인 구매용 채권 발행 발표를 했었고 21년 2월 6만 2천 달러 고점에서도 1조 원 전환사채 발행하면서 올인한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터지 전환사채로 비트코인 매수할 때마다 코인 매수했다면 하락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았었고요. 마이크로스트래터지 최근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공격적으로 추가 매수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가져가는 것도 있겠지만 떨어질 때보다 오를 때 전환사채 발행해야지 전환사채 구매해주는 투자자들이 더 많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